네, 안녕하세요. 교과서 76쪽에서 스스로 해결하기 중단원 문제 중에서 5번과 7번을 풀고 그 다음에 5, 7, 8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인수분해 식인데요. 조금 분수 때문에 복잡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음 식을 인수분해를 할 때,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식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러한 식들을 a 플러스 b 전체 제곱으로 묶을 수 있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양쪽에 있는 이 제곱 두 가지를 살펴보는 게 첫 번째 단계일 것 같습니다. 자, 제곱인 모양을 한번 살펴보죠. 자, 복잡해 보이는 이 분수는요, 4분의 9 x제곱입니다. 그런데 4분의 9라는 것은 2분의 3을 제곱을 하게 되면요, 분수의 거듭제곱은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4분의 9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즉 2분의 3을 전체 제곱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x까지 있으니까 이 부분은 2분의 3 전체 x제곱이에요. 자, 뒷부분은 9와 16이 나오게 되는 제곱인수는 그렇죠. 3과 4죠. 3분의 4의 제곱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얘를 a로 보고 3분의 4 b로 보고 둘을 곱해서 두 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정말 중간에 있는 항이 나오는지 2분의 3x 곱하기 3분의 4. 자, 그러면은 4x가 나오죠. 네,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푼 과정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바로 이 부분의 부호가 플러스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적용할 식은 플러스입니다. A 플러스 B 전체 제곱 꼴인데 각각의 AB를 2분의 3x 플러스 3분의 4로 넣고 의 제곱이죠. 자, 2번도 가볼게요. 양쪽 끝부분이 어떤 식 전체의 제곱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25라는 거는 5의 제곱입니다. 즉 5분의 1과 x를 제곱을 하면은 나와요. 자, 16분의 1은 마찬가지로 4분의 1 전체 제곱이죠. 자, 그러면은 각각을 이 식을 A, 이 식을 B로 본다면 두 배를 해서 곱해 볼게요. 2 곱하기 A 곱하기 B. 그러면은 계산하면요, 10분의 1x가 됩니다. 자, 여기 식이 보여요. 그리고 나서 부호를 또 체크를 해줘. 그 앞에 보면은 마이너스가 나오죠? 즉, 이번 문제는 a-b 전체 제곱꼴이에요. 그런데 각각의 ab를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처음에 5분의 1x 마이너스 4분의 1 전체 제곱.
7번입니다. 조금 무리수가 있는 식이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x와 y를 각각 대입을 해서 막 곱하다 보면은 더 훨씬 복잡해져요. 자, 여러분들이 대입을 하는 식이 있고요. 대입과 식이 좀 복잡한 식이 나올 때는 무엇을 먼저 하냐면은 정리를 먼저 합니다. 주어진 문제에 있는 이 식을 정리를 하고 대입을 해볼게요. 자, 9x제곱 마이너스 6xy 플러스 y제곱입니다. 뭔가 양쪽의 제곱인 모양이 보이고요. 중간에 있는 부분은 x랑 y를 한 번씩 곱했네요. 그러면은 저 식이 우리가 그동안에 해왔던 인수분해 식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 볼 수 있겠죠? 9x라고 하는 제곱은 3x 전체 제곱이에요. 양쪽 끝부분을 봅니다. 자, 그리고 얘는 그냥 y제곱이죠. 그러면은 A 부분, B 부분의 역할을 하는 이 두 식들의 곱을 볼게요. 3x 곱하기 y인데 그것의 2배인지, 즉 6xy인데요. 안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동안의 곱셈 공식이 적용이 될 거구나. 그리고 나서 이 부호가 알려주는 것은 뭡니까? 그래요. A-B 전체 제곱 꼴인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A 대신에 아까 썼던 식은 3x였습니다. 그리고 y는 b 대신에 그냥 y였죠? 자, 그러면은 이 문제는 뭐냐면은 결국 이 구하고자 하는 식 부분을 간단히 표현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x를 계산을 해볼게요. x라는 식은 루트 5와 루트 3의 합이죠. 자, 그러면은 그것의 3배, 3x는 3 괄호 열고 2를 곱하는 겁니다. 우리 1단원에서 배웠어요. 3루트 5 더하기 3루트 3 분배 법칙. 자, y라는 식은 누구냐면은 그래요. 이 뒷부분이죠. 2루트 5 플러스 3루트 3이에요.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y를 계산해 볼게요. 우리 앞에 구한 식에서 3루트 5 플러스 3루트 3 마이너스 괄호를 꼭 치자고 했죠. 자, 그렇게 되면은 3루트 5, 3루트 3, 마이너스 2루트 5, 마이너스 3루트 3. 근호 안의 수가 같은 것들끼리 덧셈 뺄셈 계산하면서 루트 3인 부분이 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앞에 계수는 3과 마이너스 2예요. 둘을 더하면은 1, 그냥 루트 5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까지 괄호 안의 부분을 3x 마이너스 y인데 그것이 루트 5입니다. 끝이 아니죠. 왜냐면은 제곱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답은 루트 5의 제곱인 5가 되겠습니다.
자, 8번 갑니다. 다항식. 자, 여기까지요. 그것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이런 모양이에요. 전체 제곱 모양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덧셈이 있다는 거는 완전 제곱식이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 식을 다 풀어서 전개를 해볼게요. 한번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x 마이너스 8 뒷부분에 챙겨줘야 되죠. 플러스 k. 자, 이 k라는 거는 상수예요. 상수. 이거 숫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류항으로 묶을 때에는 x제곱. 자, 이 둘이 동류항이죠. 플러스 2x. 그 다음에 숫자 부분 이만큼이에요. 마이너스 8 플러스 k예요. 자, 숫자 부분, 상수항 부분 이만큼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요. 공식의 모양을 보면은 자, 볼게요. A 플러스 B라는 식 전체 제곱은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x와 어떤 숫자로 본다면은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이에요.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x에 대한 다항식이니까 x와 어떤 숫자로 봤을 때, 자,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한번 주의를 해볼게요. 2a에서요. 반은 무엇일까요? 2a의 반. a죠. 그것의 제곱 모양이 바로 뒷부분 상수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X 앞에 계수 2 있죠. 이것의 반은 1입니다. 그거의 제곱. 이 바로 이 상수항 부분이다라는 거죠. 즉, 제곱, 1을 제곱해봤자 1인데, 그게 1인데 그 부분이 마이너스 8 플러스 k라는 거예요. 자, 이 방정식에서 여러분들이 k를 찾기 위해서는 양변에 8씩 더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9는 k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우리가 묶어주기 위해서는 k의 값은 9가 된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요. K라는 9를 대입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과 9의 합은 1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x 플러스 1의 제곱꼴로 완전 제곱꼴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